안녕하세요. 올 겨울 배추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엠으로 퇴비를 만들어서 김장 배추 무를 아주 튼실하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엠을 만들어서 퇴비를 한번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엠 원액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쌀돌물 이 리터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엠을 한 달 전에 만들어 놓은 거고요. 오늘 나온 음식물 쓰레기, 그리고 천일염 조금 하고요. 설탕 소주잔으로 한 컵, 이엠 원액으로 소주잔으로 한 컵이 필요합니다. 흙 조금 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 통이 필요합니다. 쌀돌물 페트병 이 리터짜리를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는 채우지 마시고 여기다가 이엠 먹이가 될 설탕을 넣겠습니다. 이엠도 먹어야 사니까 이게 설탕이 이엠 먹이에요. 천일염 반 티스푼 정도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엠 원액을 한 잔, 소주잔으로 한 잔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 설탕하고 이엠하고 잘 섞이도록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잘 녹아야 이엠이 잘 살겠죠. 이엠은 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의 온도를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좀 따뜻한 곳에 이, 삼 일 두면은 여기가 빵빵해져요. 이렇게 한 번씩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공기를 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터져버리니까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열어서 공기를 빼주세요. 제가 한 달 전에 만들어 놓은 이엠이에요. 몇 병 만들었는데 다 쓰고 지금 이만큼 남았거든요. 이렇게 원액, 이엠 원액을 이렇게 분무기에다 넣어가지고 음식물을 발효시킬 겁니다. 이렇게 뚜껑이 있는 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서 음식물 찌꺼기를 이렇게 담아줍니다. 물기를 뺀 음식물이에요. 그래서 흙을 많이도 필요 없고요. 음식물을, 음식물을 덮을 정도만, 이렇게 덮을 정도만 이렇게 깔아주면 됩니다. 예, 이엠을 충분히 이렇게 뿌려야 발효가 잘 되고 벌레가 안 생깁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음식물 찌꺼기가 나오면 또 한 켰 한 켰 해가지고 이엠 뿌리고 흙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가득 차면은 잘 덮어가지고 한 달 정도 되면 아주 훌륭한 퇴비가 됩니다. 이렇게 투비, 퇴비를 만들어서 제가 식물을 키웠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배추를 이엠 퇴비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엄청 잘 키웠죠? 이엠 퇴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화분에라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물로는 맹물을 안 주고 뜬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정말 잘 키웠죠? 예, 도심에서도 얼마든지 배추, 무 등을 씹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